승리의 여신 니케!
취향에 맞는 음악이라도 찾고 있겠습니다. 이번엔 찾을 수 있으면 좋겠군요.
내게 승리의 이야기를 들려줘. 내게 승리의 이야기, 내게 승리, 내게 승리의 이야기를 들려줘.
네, 어서 오세요. 싫어요. 어, 도영아, 왜? 물벌레 그쪽에 있을 텐데? 그 물벌레 그쪽에 있을 것 같은데? 어. 지금 통화하기 좀 좋지 않은데? 어, 어, 지금 잘 들려. 어, 오케이. 어, 고생, 오케이. 어, 없어. 어, 오케이. 슬라임님이랑 같이 있어? 어, 오케이, 알겠어.
안녕, 해네요. Hi hi. 아, 오랜만에. 잠시만요. 아이고, 아이고, 엉덩아. 제로 누나 기만! 속보! 수, 풀디베어 98, 98 나왔습니다. 소식통으로 들려왔습니다, 지금. 잘하네. 잠시만요.
내게 승리의 이야기를 들려줘.
풀디베어 98 나와가지고, 금방 해내도 할 수 있을 거야. 잠깐만 기다려봐. 미안. 지금 연락이 와가지고. 아무튼 일단 소식통,
내게 승리의 이야기를 들려줘.
그렇지. 발목 돌리는 게 쉽지가 않아. 그걸 조금 조금씩 늘려나가야지. 연습량을 조금씩 늘려나가는 수밖에 방법은 없는 것 같아. 그래서 일단 수랑 해내 실력 차이가 좀 있으니까 그거는 이제 어쩔 수 없는 것 같아. 수도 이맘때쯤에 지금 인터 9, 10대였을 땐가? 거의 이제 해내랑 거의 맞먹었을 거야. 거의 비슷했어. 똑같아. 아니야, 해내도 할 수 있어. 괜찮아, 괜찮아. 아, 제로 누나는 자꾸 그런 얘기 하지 마요! 제로 누나, 씨, 뭐, 뭐? The End of the World가 쉽다고요? 할만하다고요? 룰렛으로 쳐맞고 싶으세요?
야, 나 진짜, 씨. 나 해봤거든? 오늘? 다시 한 번 해봤거든? 아니, 나 오늘 해봤어. 진짜 실제로. 아, 나 진짜 해봤거든? 근데 저 죽었어요. 빵점이야, 빵점. 나도 격발 못해. 근데 그 격발이 아니라 3노트 바로 옮기는 거라서 그 타이밍만 알면은 해내도 할 수 있어. 봐봐, 또 기만, 또 기만이야, 또! 뒤졌다. 또 기만이야. 여기 지금 해내 지금 스트레스 쌓이는 거 안 보여요? 야, 같은 제자들끼리 너무하네, 이거. 어? 아, 범정이님 어서오세요. 나무 채보는 없어져야 돼요. 누구세요? 저는 선생인데요. 또 기만, 또 기만. 이야. 자, 올릴게요. 자, 우리 흑화 더 터트리게 하고 있네? 네, 기만이요, 기만. 나무 채보 삭제 시급. 아, 그거 대출 그거 쉽지 않아요. 아, 씨, 아이고. 누나, 누나는 그러면은 제 네오 미션 한번 깨볼래요? 어? 룰렛도 약하다고 해놓고서, 어? 룰렛 오지게 센 거 나오지. 나는 아싸라고 기만해요. 매를 벌어야 아주 그냥, 씨. 혼나려고. 누나 안 되겠다. 좀 더 앞당겨야겠다. 아싸 언니님 어서오세요. 아니, 아, 이거 세이브 형님한테 얘기해야겠다. 안 되겠어. 자, 일단 심각한 부금으로 좀 바꿀게요.
던파, 아, 던파 진짜 광고 멈춰!
어떤 코스로?
세제는 얼마나?
옷감 상하면?
고민은 달.
해내 있어? 해내야. 아, 해내도 할 수 있어. 걱정하지 마. 제로 누나보다 더 잘할 수 있어. 내가 그렇게 만들어줄 거야. 걱정하지 말고 해내 페이스에 맞춰서 가줄 테니까 천천히 하면 천천히. 알겠지? 수아도 못하다가 수아도 못하다가 그렇게 올라갔거든. 할 수 있어. 도와줄게. 멘탈 꽉 잡고 다시 해보자. 다시. 너무 실망하지 말자. 그냥 레벨업을 위한 경험치 구슬 조금 모아둔다고 생각하고 보자. 나도 솔직히 많이 안 돼서 좀 속상하긴 했는데 23을 위한 좀 한 단계 한 단계 전진했다고 생각하면 좀 생각하고 있어. 솔직히 말하면 좀 더 페이싱이랑 근데 깨놨어야 되는데 다음에 또 이거요? 펌프 추가기. 라?
그냥 일단은 너무 실망하지 말자. 내가 보내준 그 메모장 있지? 뭐야, 또 예약이 들어왔나? 잠시만요. 예약 들어왔나? 새로 오신 분 같은데? 자, 일단은 잠시만요. 예약이 들어와가지고요. 자, 일단은 예약이 들어와가지고 지금 잠깐 그거 했거든요. 일단은 아니 그리고 이 누나가 지금 마음이 지금 해내가 지금 그런 마음이 있어가지고 지금씩 뭐 요령만 하면 살 수 있다고 하는데 전 솔직히 말하면은 그 나무책은 진짜 어렵거든요. 사브레하 무슨 뜻이에요? 사브레하가 일단 어서 오세요, 지민형님. 아, 아 엉덩아. The End of the 싱글 20이요.
아, 안 들리세요? 지금은요? 아, 그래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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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제 목소리 들려요? 아니, 아, 됐다, 그래요? 지금은요? 아, 마이크를 하나 사야 되나? 마이크를 하나 사야 되나, 진짜? 아, 네. 지금 막 말했어요. 뭐야, 왜 이래? 아, 지금 제 목소리 잘 들려요? 아, 지금 마이크 안 들리세요, 지금? 저 뒤에서 욕 안 했어요.
아, 그러면은 다시 껐다 켜볼게요. 지금은 왜, 안- 아, 지금 됐어요? 아, 지금은 잘 됐어요? 아, 지금도 됐다 안 됐다 그래요? 아, 이 노트북 이상한 거네. 어, 잠시만요. 왜 이러지? 마이크 지금 잘 안 돼요? 아, 아. 비활성화. 자, 지금은요? 어, 근데 또 안 들린다고요? 왜 이러지? 아, 왜 이래? 아, 아. 어, 잠시만요. 지금 제가 이게 노트북 마이크라서 그런가? 이거 재부팅 좀 하고 올게요. 그러면은.